시편 76편 말씀을 중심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승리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은 내가 다 이루었다. 영어로는 It is finished. 내가 모든 것들을 끝냈다는 것입니다. 승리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이 아수리아의 왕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왕이 한번 마음을 먹고 이스라엘을 쳐들어가기로 작심을 합니다. 무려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군사를 동원해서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 아수르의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지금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은 포위를 당했고 정말로 무너지기 일보 직전의 위기 상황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 유다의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는데요. 히스기야 왕을 너무나 속상하게 하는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 쳐들어오려면 쳐들어올 것인지 만군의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모욕하는 편지를 쓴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야훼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야훼 앞에 펴놓고, 억울하고 화가 나는데도 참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편지 앞에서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이런 모욕적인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자마자 성경에 보면은요, 그 18만 5천 명의 대군을 하나님이 그냥 천사를 보내가지고 전멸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산헤립이라고 하는 사람은 왕인데요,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가 아이고 집에 왔다 좀 쉬어야겠다 그랬는데 웬걸 배반자에 의해서 단숨에 그 목숨을 끊게 됩니다. 죽게 됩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이는 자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힘을 쓰시면 그 앞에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과 나라들과 왕은 무기력하게 다 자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행여 18만 5천 명보다 더 큰 군사들이 우리를 옹위하고 있는 것 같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 같고 눈물을 흘리며 이게 끝입니까? 라고 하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당한 어려움들, 그 눈물들, 아픔들을 하나님 앞에 사랑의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편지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성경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적어주신 편지입니다. 우리는 덮어놓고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펴놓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성경 말씀 펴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승리의 면류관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십자가 찬양하시고 오늘 본문에서는 승리하신 하나님을 그 이름이 크시다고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큰지 본문 1절은 이렇게 노래하죠. 같이 한번 76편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다. 하나님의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분들만 아니라 온 열방의 백성들이 찬양하고 노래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흔히 야훼 이름을 이야기할 때 여호와 니시, 야훼 니시라는 말씀을 많이 하죠. 이것은 바로 승리의 깃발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전에 전투를 할 때는요, 깃발을 가서 먼저 꽂는 팀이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꼽아주신 야훼 니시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힘으로 싸우면 백전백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가 승리했으니 그 자녀들이 덩달아 승리한 것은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 니시 하나님, 승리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어떤 영적 전쟁을 하던 야훼 니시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게 된 줄 믿으시고 그 승리의 깃발을 우리 영혼 속 깊은 곳에 꽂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의 찬가를 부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하나님의 이름이 높고 위대하시며 승리의 이름이라고 찬양하며 두 번째, 그의 능력이 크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4절과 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본문 말씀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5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가 없도다. 자, 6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다. 야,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 한번 꾸짖으시면 말과 병거들 모든 것들이 잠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 앞에는 모든 것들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갖고 있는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뭐 자녀나 부모님의 문제, 혹은 직장에서의 문제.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끝이 납니다. 우리가 주님을 낳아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야훼 하나님, 주께서 꾸짖으시며 병거와 말이 다 잠잠해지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새벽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은요, 반드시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제가 아는 친한 목사님께서 평생 우리 순복음 재단에서 기도하면서, 특별히 이분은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으셔서 중보기도하는 삶을 사신 분이 계십니다. 목사님 한 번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보다 한참 선배님이시니까, 김 목사, 내가 평생 이렇게 기도하면서 특별히 중보기도하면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렀는데, 본인이 자기의 사역을 쭉 돌이켜봤더니 하나님은 기도하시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자기는 알고 기도를 했죠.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어려운 점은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도를 방언 기도도 하고 중보기도도 하지만 응답이 안 쏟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벌써 사역을 30년, 40년을 하고 뒤를 돌이켜봤더니 그 당시에는 응답이 없어서 참 마음이 답답하고 졸이고 그랬는데 30년 지나보니까 응답 안 받은 기도가 없더라는 <laughs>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본인이 마음이 너무나 조급해서 하나님 이거 왜 응답 안 해주십니까? 이분들의 사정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빨리 좀 응답해 주세요 라고 본인이 급해서 기도했을 뿐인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때에 다 응답을 해주시고 승리의 면류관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내 시간에 맞추세요, 나에게 코드를 맞추세요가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코드에 맞추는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했던 것은 하나님의 코드에 맞춘 것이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신 능력과 그의 이름을 괴멸시키고자 하는 적의 편지 앞에 하나님은 가만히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좀 내 시간에 맞춰주시고 내가 이런 사람이니까 나에게 좀 맞춰주세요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문을 여시고 승리의 깃발을 꽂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말씀을 준비하면서 히스기야 왕이 참 믿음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처음부터 이렇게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한 적이 또 있었거든요. 성전과 왕궁과 모든 은, 심지어 성전 문에 가면 금으로 도금을 칠해놨는데요, 이 금으로 발라놓은 것까지 다 도려내가지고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에게 갖다가 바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금과 은과 심지어 이 기둥에 있는 금을 씌워놓은 것까지 다 벗겨가지고 바쳤는데, 이사야 37장 20절에 보니 그가 하나님만이 구원자인 것을 깨닫고 외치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우리 하나님 야훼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야훼인 줄을 알게 하옵소서.
히스기야 왕도 처음부터 이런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은과 금과 물질로 해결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깨달은 것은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의 승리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천하 만국이 모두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개인의 영적 전쟁도 그 교회의 생사화복도 천하 만민의 모든 삶과 죽음과 화와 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와 구원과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것 길면은 80년이라고 하죠. 의학이 발달돼서 100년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120년 정도 살겠죠. 그런데 우리가 먼 훗날 천국 가기 전에 2023년도를 돌아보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싸움, 이런 영적 전쟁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내 뜻대로 하나님 응답하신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셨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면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님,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호하는 은총을 붙들어 주실 것, 부어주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만이 구원자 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것을 아시고요, 그 엄청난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임하게 된다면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행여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 문제들도 시급하겠지만 오늘 주 앞에 기도할 때 행여 원수 마귀가 쳐들어오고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그 한번 승리에 도취되어 있던 자들이 쳐들어올 때 무기력하게 넘어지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빨리 예수 믿고 진짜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사람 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크리스찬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영적 전쟁 앞에 무기력하게 넘어지지 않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 앞에 들어갈 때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복음 전하는 자들 속에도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면 반드시 그분에게도 복음의 깃발, 승리의 깃발, 야훼 니시의 깃발이 꽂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이 승리의 영광에 참여하게 도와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76편은 풍전등화 같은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가 왕으로서 산전수전을 다 겪습니다. 자기가 있는 모든 재물 바쳐서 산헤립에게 바쳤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 또 쳐들어왔습니다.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그 편지 앞에서 참을 수가 없었죠. 편지를 펴놓고 야훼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은 한 하루 만에 모든 적을 괴멸시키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 구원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만이 승리자가 되심을 입술을 높여 고백하는 새벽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영적인 무지 속에 있는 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지어다, 주께 돌이킬지어다. 그러면 내 뜻대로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 아니고 내 맘대로 사람들이 응답받는 거 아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구원도 행하여 주시고 승리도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야훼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분만 믿고 기도할 때 승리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오늘 11절과 12절을 말씀을 읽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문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야훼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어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 소원을 하고 갚아라. 그리고 우리가 드릴 예물이 있다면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예물이 꼭 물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질도 예물이고 우리의 삶 자체를 산 제물로, 예물로 드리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예배가 되고 저와 여러분들을 산 제물이라는 예물로 받으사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이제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삶으로, 오늘 말씀 그대로 세상의 왕들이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